인도 천재 예언가가 리플 100만 원 예언을 해 시장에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코인탈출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는 리플 매수 매도 타점과 매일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인도 예언가는 TVN 등 다양한 방송에서 소개가 될 정도로 예지력이 뛰어난 예언가인데요. 예언가 소년이 맞춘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바로 코로나 팬데믹이었습니다. 이 인도 소년은 코로나 팬데믹이 전 세계를 강타하기 전에 코로나 팬데믹이 전 세계를 위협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던 거죠. 인도 소년은 또한 경제와 투자 쪽에 대한 예언을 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2019년도 8월 세계 경제 위기가 발생할 것을 예언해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전 세계는 금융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값, 석유값이 폭등하고 운송업계가 마비될 것을 예언한 것이죠. 이 인도 소녀의 예언가 이름은 아비니 아난드입니다. 코로나를 맞출 때 나이는 단 14살이었던 그가 이렇게 놀라운 예지력을 갖게 된 건 그의 천재성 때문인데요. 10살에 대학에 진학해 점성학 미생물학을 전공을 했고 고대 힌두어를 경전으로 통째로 외웠다고 합니다. 그가 이렇게 놀라운 예언을 하게 된 건 바로 행성들의 움직임을 통해 미래를 예측할 수 있었던 건데요. 그리고 이 인도 예언가는 비트코인 가격이 폭등할 것을 한 달 전에 미리 예언을 했었습니다. 그 예언이 있는 후 비트코인은 3천만 원에서 세 달 만에 8천만 원대로 160% 폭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도 예언가는 달러나 인도 루피아를 대체할 새로운 화폐가 등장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는데요. 향후 이 코인은 전 세계에서 사용될 것이라고 전망을 한 거죠. 인도 예언가 말대로 리플은 현재 전 세계 50개국의 중앙은행과 CBDC 계약을 체결했고 계속 파트너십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 전 세계 기축통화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디지털 화폐를 통한 국제 간 전송 효율을 높이기 위해 CBDC 도입을 앞장서고 있습니다. 각 국가들이 CBDC 직접 개발하기에는 시간과 천문학적 비용이 소요되는데 리플 플랫폼을 활용하면 효율적으로 CBDC를 도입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인도 예언가도 걱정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매달 2억 개씩 쏟아지는 리플 매도 물량으로 당분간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리플 차트를 보면 반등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려다 매달 2억 개의 매도 물량으로 박스권 움직임을 계속 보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리플이 폭등하기 전 박스권 움직임을 장기간 보일 때에는 기다리는 것보다는 트레이딩을 통해 자산을 늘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인도 소년은 강조합니다. 인도 소년은 리플을 돈을 벌기 위해서는 동방에서 온 하나의 눈으로 세상을 봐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의 눈은 한자로 일목을 뜻합니다. 일목균형표는 추세를 확인 위한 보조지표로 일본의 이치모쿠에 의해 탄생되었습니다. 그는 이 일목균형표를 통해 엄청난 거부가 되었죠. 일반적인 일목균형표를 사용해 리플을 트레이딩하면 의외로 손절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에 맞는 수식을 넣어 리플을 트레이딩해야 꾸준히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수식을 변경해주고 쓸데없는 선을 모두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목균형 차트 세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일목면에서 중요한 것은 이 노란색 구름대입니다. 코인 캔들이 이 구름을 뚫어주면 일목구름은 지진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뒤로 상승을 하게 되고, 반대로 이 구름대를 캔들이 하향 이탈하게 되면 구름은 이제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코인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업그레이드된 일목균형표를 활용해 리플을 매매해 보겠습니다. 차트는 리플 일봉 차트입니다. 타점은 이 구름을 완전히 뚫어주는 첫 번째 캔들이 발생 후 다시 이 구름의 지지를 받는 캔들 종가에서 매수를 합니다. 그 뒤로 가격은 상승했고 다시 리플 일봉 캔들이 이 구름에 닿으면 익절합니다. 이 방법으로 리플을 매매 시 분봉을 사용해 데이 트레이딩을 하면서 꾸준히 자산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5분봉 트레이딩도 일봉과 매매 방식은 동일합니다. 리플이 저녁 9시에 첫 돌파를 했고 다시 노란 구름대에 지지를 받았을 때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후 매수 후에 밤새 상승하다가 다음 달 오전 이 구름대에 닿았을 때 익절을 하게 되는데요. 리플은 10시간 만에 5.4% 올랐고 5배 레버리지를 사용해 25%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분봉이 데이 트레이딩은 리플 외에도 다양한 세력들이 들어온 코인들을 아침에 매수해 오후에 매도하는 전략으로 20% 정도의 수익을 꾸준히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 차트는 센트럴 프로토콜 분봉 차트입니다. 아침에 여러 종목들을 업그레이드된 일목 차트를 통해 일목 구름을 돌파하는 종목을 찾습니다. 그리고 다시 구름의 지지를 받는 캔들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오늘은 센티넬 프로토콜 등 3개의 종목이 포착되었네요. 아침에 이 구름을 뚫어주는 코인들은 데이 트레이딩 세력이 들어온 걸 의미하고 여기서 매수를 하면 그날 5%, 20% 상승을 하게 됩니다. 오늘 센트럴 프로토콜도 바로 오전 내내 상승을 보여줬고 오후 1시에 익절을 했습니다. 4시간 만에 14% 상승을 했고 레버리지를 사용해 70% 수익을 얻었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도 이 업그레이드된 일목균형표를 차트에 넣고 5분봉 매매를 하고 싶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원하시는 분들은 차트 세팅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목균형 텔레방에 있는 100개의 종목 중에 아침에 일목구름을 뚫어줘 오후에 520% 상승할 수 있는 주도 코인을 텔레그램에서 시그널 드리고 있으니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일목 차트 설정과 일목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해주시고 거기에 있는 플랫폼 눌러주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업그레이드된 일목 차트 설정과 텔레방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진행되는 거니까 영상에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 탈출이었습니다.